최고예요!
아, 뭐 사실 말이죠.
오!
오,
어, 이뭐 뭐야?
오, 비슷해, 살짝 비슷해, 비슷해.
전혀 상큼이 아니야. 어?
오!
나 근데 정글 갈 건데,
오!
정글 남지, 정글 남지.
어, 김구라랑 그라가스 갈 거야.
오!
아, 뭐 사실 말이죠.
김구라가.
뭐 갱 가면 너희들 돈 좀 많이 주나? 어? 뭐 연봉 이거야 이거야. 어.
오! 아, 여름에서 봄까지님, 여보세요? 저분들 안 들어와.
아, 여름에서 봄까지 누구야?
<laughs> 와, 씨.
사계절이야? 어?
사계절님인가?
뭐야? 이거 들어와서 게임 해야지.
<laughs> 어, 잘한다.
<laughs> 와, 잘한다, 잘한다. 약간, 약간 그분 같은데? 그 누구지?
누구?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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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충현?
어, 조충현? 뭐, 뭐 무슨 듣보잡이야? 어? 어, 야, 걔 얼마 번데?
<laughs>
좀 돈 잘 벌고 그런 애, 뭐 유명한 유튜버 있잖아. 뭐 게리 형이라든가, 어, 뭐 페이커라든가, 이 뭐야?
잠깐.
뭐 조충현 듣보잡 그거.
그건 맞지.
아, 방해 안 잠겨. 나도 한때 이제 성대모사 하면 막, 어느 깊은 가을밤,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.
그러네요.
이런 거 좀 했는데.
어, 야, 그, 야, 이병헌인데, 야, 야, 비슷하네. 어, 야, 야, 너 라스 한번 나와라.
<laughs>
어? 야, 형이, 형이 큰 거 두 장 정도 줄게. 어, 이백 원 줄게, 이백 원. 어. 어, 반갑습니다. 김그라갔습니다.
아, 오케이. 오케이. 아, 네, 진짜. 김구라 처음 들었어, 토크온에서 태어나면서. 진짜.
나도 뭐 태어나서 처음 하는 거긴 한데, 뭐 처음이 뭐 중요하지.
와.
우리 근데 우리 깜찍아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뭐야. 아이, 깜찍인데 여자가 아니네. 어? 어, 야, 저 새끼가 진짜 구라야. 어? 야,
네, 너무 죄송합니다.
야, 이병헌 성대모사 누가 했냐?
단언컨대 메탈은,
단언컨대 메탈은 가장 완벽한 물질입니다.
단언컨대 메탈은 가장 완벽한 물들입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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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너 라스 가면 좀 당황 많이 하겠다. 어, 괜찮아. 뭐 우리 국진이 형이랑 종신이 형이랑 다 있으니까.
<laughs>
어.
잘한다, 잘한다, 진짜.
저 개 잘한다.
들어갔으니까 미드가 야속을 해줘야지.
야, 이거 좋지. 좀, 좀, 뭐 좀 잘하는 친구네, 저.
그치, 그치.
야, 수호야, 너 노래 잘하냐?
아니, 아니요.
노래 못해? 아유, 아깝네. 아, 근데 노래 잘하면 복면가왕 이런데 좀 꽂아주려고 그랬지.
그럼 김구라 선생님 노래 한 곡 해보겠습니다.
어, 나 한번 해봐라. 그래. 어,
갑니다.
어, 해. 큐.
고양이 소리를 내나 같이 내게 애교 부리면 같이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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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지금 몇 자리 하나 좀 소개시켜주라. 야, 아, 뭐야?
<laughs>
어? 야, 너 코인 노래방이야? 야, 거기 집합금지 명령 내린 지 언젠데? 어? 야, 박원순 시장님 안 좋아한다고.
그니까, 큰일 날 뻔했어.
야, 야, 인베 가야지. 쇠사슬 준비됐니?
준비됐지, 준비됐지.
야, 쇠사슬!
뭐야?
너 나한테 빚이 얼마지?
못 따라하는 거야?
죄송합니다.
다들 그 생각했어, 다들 그 생각했어.
어.
어?
혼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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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어줘.
내가! 어? 어?
야, 뭐야? 야, 아, 아, 뭐야? 어?
푸기는 배추 셀 때는 하는 말이야.
아니, 방금 그 쇠사슬 길이가 우리 동현이 키보다 작았어.
<laughs>
어.
미쳤나봐. 왜 저래.
mc 그리 알지? 어.
오, 약간 그것도 닮았는데?
어, 얘 뭐야. 뭐 나쁜 짓.
그런데 말입니다. 이거
그런 행동 하지 마.
김상중 씨. 어.
김상중씨.
아니 김상중 씨 그것이 알고 싶다 굉장히 오래 했잖아. 돈 좀 많이 받았을 것 같아. 그것이 알고 싶다 십 년 하면 거의 공무원이지.
어허, 막 가렌이랑 맞짱 뜰 거야. 이 새끼 그냥 쪽쪽쪽 빨아먹을 거야.
어, 약간 G, G, 지디가 좀 나왔는데.
완전 빨아먹을 거야.
어? 야, 너 지디야?
어, 완전 좋아.
야, 좀, 야, 지디면 돈 좀 많이 벌겠네.
<laughs>
지디가 근데 헌혈하니? 어떻게 계속 빨아먹게? 어, 모기야? 어.
나 환불해가지고 롯데리아 버거 바꿔먹을 거야.
야,
텐션 못 견디겠어. 뭐야.
나
아, 저 친구 라이스버거 하나 시켜줘라.
<laughs>
아, 뭐야?
이미 늦은 것 같아.
뭐야? 야, 보여줘. 어, 보여줘.
쪽쪽쪽쪽쪽 쪽.
야, 야, 루시안 뭐야?
나이스.
야, 루시안아,
어?
왜?
너 얼마 벌었냐? 어?
<laughs>
아유, 사실 말이죠. 선취점에다 뭐 좀 많이 먹었는데 좀 나눠주고 이 좀 그래 내가 아니 같은 팀인데? 어? 아유, 씹어버리네. 어. 아, 사실
그지, 그지. 또 돈은 좀 예민하지.
얍얍얍얍얍얍얍얍 헉 공포.
얍얍얍, 너 이제는 비와이가 됐구나. 어.
<laughs> 얍얍.
그 친구도 좀 많이 벌더라. 어.
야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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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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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포 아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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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있거든요. 어, 어, 잡아, 잡아. 어, 어, 가, 가, 어, 지디야 가고 있어. 어, 뭐 사실 말이죠. 어? 어, 때리면 되는데.
만화가 없어, 만화, 만화가 없어요.
아, 빼세요, 빼세요. 어, 빼도 돼. 아이고,
소리가 안 들려.
어, 마이.
아이, 아, 참이. 왜 그래? 어? 잘 나가다가 참 평타. 이 사실을 잡는 게 어렵진 않, 사실 말이죠. 어.
오,
야, 너 덕분에 삼백 벌었다.
저희 이 선생님을 아세요?
너 누구야? 이 선생님? 어, 야, 방금 그거네.
류, 류, 류.
류준열이네. 독전 흉내낸 거야?
부자가 되고 싶었다.
와, 어, 야, 비슷한데? 어?
그래가스님, 그런다고 이 선생이 될 줄 아셨어요?
어. 아, 이 선생은 되지 않지 말입니다.
오!
아, 서영락 대하래.
오! 오!
화가 많이 나지요, 가렌한테 따여서.
이사님은 저한테 큰 실수 세 가지를 하셨어요.
뭘 했습니까?
<laughs> 첫 번째,
<laughs> 둘이 싸우면서 왜 저래.
나를, 나를 안 주고 이길 수 있다 생각한 그 오만함.
야, 야, 일단, 야, 야, 집중하고 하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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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잡고 하자. 야, 어, 야, 사실 말이죠.
밖에 가서 싸운다.
어, 야, 야, 너 나랑 듀오할래?
두 번째.
어.
<laughs>
야, 야, 유준열 좀 비슷한데. 어, 나는 이 선생을 안다.
나는 이 선생을 안다.
뭐 게, 게임 얘기하면 안 되는 거 맞죠? <laughs>
근데 보통 성대모사 하면 약간 토크온 국놀이 브이제이 특공대 이런 거 아닙니까?
어, 야, 야, 너도 좀 자신 있는 것 같은데. 그럼 이번에 다음 게임 갈 때는 브이제이 특공대랑 가보자. 어.
<laughs> 아우, 쏘리.
그라가스 바위게 먹으려다가 없어져가지고 실망했다 방금.
얘들아, 아니 라인이 쫙 밀려있어갖고 내가 돈 벌 데가 없어요. 어? 야, 아무리 우리 경기라 그렇지, 어?
구라, 구라 형이.
나 지금 닭집이라도 차리고 있어. 칼날부리 먹으면서. 어, 야, 사실 말이죠. 어, 잡았거든요.
<laughs>
어, 잡았어요.
나이스.
보스특공대는 살짝 그냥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 이거 아닌가? 기본 기본 룰이 약간.
어, 이 친구 좀 하려다가 시동 걸려서 시동 껐는데.
<laughs>
크리스찬 아닌가요, 크리스찬?
크리스탄.
어.
이거 이거 빨리 크리스찬 한것 같아.
엄마 크리스탄이에요.
오빠 좆됐어.
야수에서 부르는 제 거예요.
어, 헤어져.
가고 있어요. 야, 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. 어. 가는 유명한 맛집을 찾았다. 젓갈이 반짝 순위 콸콸콸.
침묵 걸었다, 침묵 걸었다. 이거 위험할 때 위험할 때 고, 공포 걸어주겠다.
유명한 맛집을 찾았다.
더블유 썼다, 더블유 썼다, 더블유.
야, 사실 야, 어!
깔.
<laughs> 그러니 말 잃었어.
야, 비들아, 나 죽은 자리에 술통이라도 좀 챙겨라. 저 아깝다, 야. 어.
<laughs>
저 발렌타인 이십 년산이야. 어? 야, 칼날 먹어라. 어, 소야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, 그래?
이거 보는 것만 봐도 배불러가지고 구경하러 왔어.
야, 너 될 친구네. 어.
너 아니 먹니?
원래 보는 것만 봐도 배부른 친구가 몸무게가 한 구십 정도 나가더라. 어. 그런 애들이 더 못 참아요.
<laughs> 누구야, 누구야?
일할 때 빨리빨리 먹어.
어떻게 알았어?
어, 사실 말이죠. 제가 그 욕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.
<laughs> 욕, 욕을 하도 많이 먹어서?
예, 이십오 원밖에 안 줘요.
<laughs>
돈이 안 돼. 아, 욕, 욕을 많이, 야, 그것도 말이 되네. 어.
예, 고맙다.
야, 바로 가자고. 형이 바로 술통 던질게. 발렌타인 던진다.
어, 나, 나 뭔데?
어?
나 위쪽인데, 위쪽.
간다. 아, 어, 어,
발렌타인.
<laughs> 가자, 가자, 가자.
사실 말, 사실 말이죠. 부끄러운데 말이죠. 야, 잘했어. 어. 야, 이거지. 야, 뭐야.
이거, 이것도 먹자, 이것도 먹자.
음.
야, 소야, 너무 좋아.
어.
어?
야스오도 먹고 싶었던 모양.
야, 너, 너 누구 따라하는 거니?
<laughs> 약간 동물농장 나레이션 같은.
아, 동물농장.
어, 야스오야, 다음에는 좀 줄게.
<laughs>
<laughs>
잠깐 보니까 짱구 원장 선생님인데.
어, 무슨 일이에요, 짱거리니?
야, 우리 짱구 하도 맞았더니 이거 피부가 좀 안색이 좀 어두워졌다, 야. 아, 하도 맞았더니.
<laughs>
오지게 눌렀는데 궁이 없네.
공도, 공도 없으면 잡아볼까요?
야, 네가 돈 없어서 안 궁해봐서 그래. 야, 야, 류준열 돈 못하냐?
부자가 되고 싶었다.
<laughs> 야, 얘들아, 좀 비슷하지 않니? 형은 좀 비슷한 것 같아.
그니까, 똑같은 거 같아.
아야, 만수 형님은 아니야. 네가 만수 형님을 어떻게 알아?
어? 어? 야, 더킹이야? 야, 잡았어. 야, 사실만.
좋아, 좋아.
야, 사백이나 준다. 어? 야, 한 달에 사백 벌면 많이 벌거든.
<laughs>
아, 이거 비슷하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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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구 왜 나갔어? 어?
짱구 하나 왔어.
야, 짱거리니?
짱구 데리러 가, 데리러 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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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님 마을 누가 보냈냐? 어?
떡이 방범대 추덩이.
아, 떡님 참 놀았네.
<laughs> 짱구야, 어딨어?
돌아왔다, 돌아왔다.
야, 루시안 짱구야.
왜?
떡님 마을에 와이파이가 잘 안 되니?
<laughs> 국민마을에 와이파이가
어? 아, 좀 많이 튕긴 것 같아가지고.
야, 이렇게 빨리 끝났다고? 어, 야, 사실 말이죠.
가 탈주해서.
야, 이 마무리로 야, 더킹 한번 해보자. 정우성 씨 한번 해볼게. 류준열 한번 쳐봐.
나는 워낙 더러운 거 많이 묻어서 티도 안 나야.
야, 똑같은데?
<laughs>
내가 역사 강의 다시 해야 돼? 그냥 역사적으로 흘러가듯 가.
조충현인데?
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여러분들 너무 감사했고요.
상당히.
조충현이었습니다. 아, 아 느레딸이 여러분 너무 자,
지렸다. 역시 찐이었어.
신기해.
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제가 또 팬 서비스로 아, 원하시는 성대모사 하나 하고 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.
네. <laughs>
저 망자는 이미 죽었는데 왜 또 죽고 싶은 얼굴인 게냐. 척살하고 허초삼을 데려와. 네 어머니는 이미 알고 있었단 말이다.
오, 수홍이 부분에 부금이 따로 있습니다,
우와.
오케이, 나오면서
또.
엄마.
아, 끝났습니까?
아, 끝났습니까?